제가 오늘 시간 생명의 삶 큐티하다가 오늘 이, 이 노래하고 관련된 이 사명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이제 목사가 돼서 미국 그 잘 사는 나라에서 결혼해서 두 살, 네 살, 여섯 살 아이를 데리고 미국, 미국 나라에서 풍부하고 자유롭고 풍성한 데서 살면 얼마나 좋아. 근데 하나님께서 종아, 저 아프리카 케냐로 가서 선교하라 해서 선교를 떠났대요. 근데 떠나기 전에 이야기예요. 정작 아이들은 케냐에 가면은 라이온 킹, 큰 사자를 보고 호랑이를 보고 기린이 보고 신나지. 그런 얘기를 하고 있더래요. 그런데 떠나기 전에 아프리카 가면 이제 풍토병과 전염병이 어떤 병이 있을지 모르니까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어른은 일곱, 일곱 대를 맞고 아이는 다섯 대를 맞아야 된대요. 큰애 여섯 살짜리가 아이고 아이고 나 주사 맞기 싫어. 아, 나 아빠 나 케냐에 안 갈래. 너 주사 맞으면은 아프리카 케냐 가서 아야해 아야해 하면서 억지로 억지로 이제 케냐로 이제 선교를 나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어린아이 세 명이 집안에서 놀다가 이런 이야기를 이 큰 아이가 하더라는 거예요. 어떤 이야기냐면은 너희들 우리가 왜 케냐에 가는 줄 알아? 두 살, 세 살짜리가 알까 모를까? 몰라 몰라. 언니는 알아? 케냐 왜 가는 거야? 동생들에게 큰애가 이렇게 말했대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가라 하셨기 때문이야. 하나님께서 아빠 엄마에게 케냐라는 나라 가서 하나님이 누군지 알려주고 교육하고 기도해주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기 때문에 언니도 너희들도 가는 거야. 그 말을 아빠 목사가 문 살짝 그 틈 사이에서 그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그 이야기가 누구의 말씀으로 들렸을까? 이 목사님도 사명 따라서 간다고 했지만 저 아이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가라고 하기 때문에 가게 되는 거야. 주사무 아픈 거 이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면 가야 돼, 안 가야 돼?
사실 아침에 제가 이 책 내용을 보는데 여러분 눈물이 콩콩콩콩 막 쏟아지더라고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들도 그런 감동과 눈물이 흘려, 흘려야 돼요. 그 감정과 눈물은 어떤 때 흘리느냐? 이 케냐로 간 선교사님, 목사님, 하나님께 부름받아 하나님의 그 큰 사랑, 나를 사랑하는구나. 나 같은 인생을, 나 같은 죄덩어리 인생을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일이 소중하구나. 그 감동과 감격을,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감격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 감격과 은혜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구약성경 요나서 보세요. 요나서 일 장 일 절 말씀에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되는데 저 바닷가로 가서 배를 타고 딴 나라로 도망가다가 큰 물고기한테 먹잇감이 돼가지고 큰 물고기 뱃속에서 여호와여 여호와여 하고서 회개하고 뉘우치고 삼 일 만에 이 요나를 뱉어가지고 그때서야 두 번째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하니라 하고서 니느웨 성 가서 사십 일 후에 망한다라고 말하니까 니느웨 백성 백십이만 명의 사람들이 고양이도 개도 소도 왕부터 종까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잘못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금식했더니만 하나님께서 그 십이만 명을 멸망시키는 니느웨 성의 멸망의 계획을 그만뒀어요. 그러면서 마태복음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기적이 따로 없다. 요나의 기적밖에 없다. 요나도 죽었다가 하나님이 살리신 것, 그것도 기적이다. 하나님이 하신 거다. 또 기적은 니느웨 백성이 얼마나 악하고 죄를 지었는지 그 죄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됐대. 상달. 왕부터 저 짐승들까지 백성들까지 회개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멸망을 멈춰버리고 용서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 목사님 선교사가 케냐에 왜 가요? 하나님 모르는 아프리카, 지금도 북한, 중국에서 우상이나 섬기고 돌이나 섬기고 해나 섬기고 그런 사람들한테 전능하신 진짜 신이고 사람을 지으신 사람의 왕이신 하나님이 사람을 지었는데 여기저기 사는 사람들이 우상이나 알고 자기나 알지 진짜신 하나님 모르니까 그것 때문에 이렇게 선교사들을 사명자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이렇게 구원 얻게 하는 일을 한다는 겁니다.
오늘 설교 제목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셨기에. 예수님이라는 뜻은 죄에서 구원할 자, 한마디로 구원자. 따라합니다. 구원자. 구원자. 응. 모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죄인이잖아. 구원할 자라는 뜻이 이름이 예수라는 뜻이에요. 더 큰 은혜와 지혜의 뜻은 그 뜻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면은 내가 죄인이구나. 나를 구원하고 인류를 구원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를, 구원자를 나를 위해 보내주었어? 이게 막 마음에 막 깨달아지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께서 이제 일주일만 있으면은 삼 년 동안 가르치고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며 약한 자를, 죄인들을 용서하는 길을 열어놓으시고 제자들을 세우시고 한 작은 목수의 아들인 줄 알았는데 백성들이 저렇게 막 큰 이적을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막 따르고 로마라는 나라에서 지금 우리를 구원해 주실 자가 저 예수다 하고서 사람들이 지금 많이 많은 무리가 동네마다 마을마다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왔다, 나사렛 예수가 왔다. 그 무렵에 예수님이 이제 종려주일날 예루살렘 성으로 가기 전에 제자 둘을 시켜서 저 건너 마을에 가면은 엄마 나귀 또 새끼 나귀가 있을 것이다. 그 새끼를 나귀를 끌고 와라. 주인이 뭐라고 하면은 답이다. 주께서 쓰시겠다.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면은 허락하에 그것을 줄 것이다. 하고 나귀를 끌고 온 거예요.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가는데 축하하고 와, 와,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수만 수천의 무리가 지금 이제 길을 내면서 막 예수님을 환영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많은 사람들이 자기 겉옷을 깔-, 깔아주고 또 그 더운 지방에는 왜 잎이 이렇게 난 풀 있잖아요. 그게 이제 종려나무라는 종려나무. 그 잎을 이제 깔아드리고 그냥 호산나라는 뜻도 다 합시다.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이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호산나 호산나 기쁨도 있지만 여러분 굉장히 간절했어요. 왜? 그 로마라는 나라가 지배했잖아요. 우리 진짜 구원할 자 예수님이다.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이스라엘에서 지배하는 로마 병정을 다 물러가고 그러니까 얼마나 간절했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이제 입성하시는 거예요. 또 마지막 십일 절에 뭐라고 했어요? 따라합시다. 선지자 예수라.
무슨 말이에요? 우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셨다 그겁니다. 하나님이 이 땅 위에, 이 지구에 저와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와 우리 민족을, 모든 열방, 모든 족속들을 구원하려고 예수님이 와서 나귀 하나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하는데 어떤 사람이 그거를 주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보내셔서 가라고 하셨기에 보낸 구원자 되신 분이 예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시키고 하나님이 예비한 길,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시고 이런 축복을 줬을 때, 이런 명령을 할 때 답이다. 가자, 가자, 전하자, 말하자, 순종하자. 그렇게 할 때에 나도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런 일이 이렇게 풀어지고 이런 은혜를 주시고 이런 열매가 맺는 놀라움을 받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 결론, 우리 성도는 특별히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은 이 생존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이 육체로 사는 건 기본이고 육체로 사는 이 생명과 이 말과 이 소원과 이 내 자식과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하나님 무엇을 제가 해야 됩니까? 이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거예요. 오늘 같이 주일이면 예배 드리고 한 달에 수입을 십일조를 드리고 설교 듣는 말씀 가서 전하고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하고 용서하며 살고 그렇게 묻고 순종하는 것이 성도의 삶인 줄 믿습니까? 나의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나, 저 사람도 이 사람도 용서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옵소서라고 겸손하게 교회에 와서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 뿐인 줄 믿습니다.